대부분의 도시는 로마의 지배로 인해 오히려 윤택해졌다. 하지만 이 같은 편의시설을 즐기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그것을 만들기 위해 죽도록 고생하는 사람들도 있었다. 당시 로마에는 이런 경구가 유행하고 있었다. 모든 노예는 우리 안의 적이다. 실제로 노예 주인들은 자신들의 노예를 두려워했고 거기엔 그만한 이유가 있었다. 서기 일 세기 무렵까지 노예의 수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다. 그 결과 전체 로마 제국 주민의 셋 중 하나는 노예라는 통계가 나올 정도였고 그 수는 무려 천육백만에 달했다. 이제 노예들은 농사나 밭일뿐만 아니라 제분소나 광산을 비롯해서 노동집약적 분야에 고루 동원되고 있었다.
광산에 소속된 노예들은 사슬에 매인 채 밤낮으로 끊임없이 작업에 내몰린다. 그들의 몰골은 연민과 동정 없이는 마주 대할 수 없을 만큼 불결하기 짝이 없다. 노예의 대부분은 병자와 장애인, 노인이지만 결코 태만함은 용납되지 않는다. 그들 모두는 죽을 때까지 채찍질에 시달리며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간다. 그들에겐 사는 것이 죽는 것만 못한 것이다. 디오도루스 시쿨루스.
그나마 도시 노예들의 사정은 좀 나았다. 그들 중에는 상업이나 의술교육을 받은 자들도 있었다. 또한 극히 일부는 권력층에 몸을 담기도 했다. 하지만 대다수 노예들은 가축과도 같은 천박한 대우를 받으며 힘겨운 노동에 시달리고 있었다.
There are those who will say, well, it wasn't so bad this.
혹자는 로마 시대의 노예라면 괜찮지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Look at slaves, educated slaves, who were treated very well by their owners.
같은 노예라도 교육받은 노예들은 주인에 의해 융숭한 대접을 받았고 키케로는 그중 몇을 친구로 삼지 않았냐고요.
Cicero treats certain slaves as a friend. Wet nurses were often very much favored by the children that they nursed, and so on.
또 유모들은 자신들이 키운 아이들에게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았느냐는 거죠. 맞는 말입니다.
But that, I think, is a pernicious measure of slavery in its source.
하지만 그건 노예제도의 본질을 외면하는 사탕발림에 불과할 뿐입니다.
The reality of a vast majority of the slaves in the Roman world was that life was nasty and short and brutal.
당시 대다수 노예들의 삶을 들여다보면 거기엔 병과 야만만이 가득 차 있었고 삶은 견디기 힘든 고통의 연속이었죠.
일부는 탈출을 하거나 또 일부는 돈을 주고 자유를 샀지만 대부분의 노예들은 희망 없는 삶을 살아야 했다. 그런 그들이 선택할 수 있는 길은 오직 한 가지였다. 바로 조직적인 반란이었다.
기원전 백사십 년 시칠리아. 당시 이 섬은 노예들을 가혹하게 부리는 걸로 악명이 높았다. 섬에는 과거 십여 년간 밀을 재배하기 위해 많은 수의 노예들이 유입되고 있었다. 그중 최근에 도착한 몇몇 노예는 군 고위 장교 출신들로 섬의 혹독한 노예 생활에 익숙할 리가 없었다.
돈이 많아지면서 여유와 오만함에 젖은 시칠리아인들은 많은 수의 노예를 매점하는가 하면 그들에게 낙인까지 찍었다. 그곳 주인들은 극악한 방식으로 노예들을 부리며 그들의 의식에는 신경조차 쓰지 않았다. 계속되는 매질과 부당한 처우에 지친 노예들은 결국 인내심의 한계를 맞이했다. 디오도루스 시쿠루스.
There were large concentrations of slaves on these farms, and they were very often of the same nationality.
그곳 농장에 많은 수의 노예들이 밀집되어 있었고 농장마다 같은 민족 출신이 많았습니다.
One of the pieces of advice that was given by later people to slave owners was to make sure that you mixed the nationalities, that you didn't have this sense of unity.
반란이 수습되고 난 뒤 로마 노예 주인들 사이에는 만에 하나 노예들이 담합을 하지 못하도록 타민족간을 섞어놔야 한다는 일종의 철칙이 생겨났죠.
시리아 출신의 에우누스도 신참 노예 중 하나였다. 동료들은 그를 좋아했고 마법사라고 믿는 사람도 있었다. 어느 날 몇몇 노예들이 그에게 조언을 구했다. 인간 이하의 가혹한 처사를 일삼는 주인을 살해하는 게 과연 죄가 되느냐 하는 것이었다. 대답 대신 에우누스는 생각에 잠겼다. 그의 대답은 말이 아닌 행동이었다. 그는 우선 사백여 명의 동료 노예들을 규합했다. 그런 다음 그들과 함께 인근 지역을 약탈하며 닥치는 대로 노예 주인들을 살해하기 시작했다. 노예들은 그를 대왕이라 칭했고 반란은 기세를 더해갔다. 도끼와 호미, 자기와 곤봉을 비롯해서 부엌 세간까지 동원해 무장을 마친 노예군은 얼마 지나지 않아 칠만 명에 달하는 대군으로 성장했다. 이 소식에 자극을 받은 노예들은 로마를 비롯해서 각지에서 들고 일어났다. 소규모 반란은 얼마 안가 진압됐지만 시칠리아의 경우 에우누스가 이끄는 반란군은 수적으로 로마군의 우위에 있었다. 전쟁은 무려 칠 년 동안이나 계속됐다. 마침내 대규모 병력으로 반란을 진압하는 데 성공한 로마군은 이만 명에 달하는 노예들을 숙청했다. 노예들은 십자가에 매달리고 사슬에 목매이고 성벽에서 내던져졌다. 에우누스는 마지막까지 저항을 계속했지만 결국 로마 군단에 의해 붙잡히고 말았다. 그는 감옥에 갇힌 채 벌레들에게 살점을 뜯기며 굶어 죽어야 하는 형벌을 받았다.
그것은 로마에 대항한 최초의 노예 반란이었고 문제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 빈부간의 격차가 무섭도록 커져 있었던 것이었다. 거지와 부랑자가 속출하는 반면 로마 상류층의 생활은 호화롭기 그지없었다. 사실 로마 제국 자체는 큰 부자였다. 영토가 커질수록 제국의 부는 계속 늘어났기 때문이다. 승리와 더불어 새로운 전리품들이 속속 로마로 들어왔다. 그것은 당연한 공식이었다. 계속된 전쟁과 승리는 로마의 품에 황금과 노예를 끊임없이 안겨주었던 것이다. 전쟁으로 새로운 영토가 생기는 한 로마의 번영은 약속돼 있었다. 서기 일 세기 무렵 제국의 인구는 오천만에 육박하는 가운데 여전히 증가일로에 있었다. 뚜렷한 계획 정책도 대량 생산 체제도 없는 가운데 로마 제국은 막대한 군대와 빈자들을 먹여 살려야만 했다. 도시 인구 중 약 절반가량은 정부 배급량에 의지해 살았고 그것은 원형 경기장의 경기를 관람하듯 서민들에게는 일종의 권리마냥 여겨졌다.
Well, you hear the expression bread and circus, and really it's bread and games, food and games.
빵과 서커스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건 사실상 식량과 오락을 뜻하는 말로 시민의 행복을 위해 정부가 해야 할 것을 나타내는 말이기도 합니다.
It was the government giving people what they wanted to keep them happy. Uh, the, the same way that we have tax deductions and we have holidays and we have other things to, to keep our citizens happy, so did the Romans provide this kind of fun and games for people.
오늘날 각국 정부가 행하는 세금 감면이니 공휴일 제도 역시 시민의 행복을 위한 조치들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점은 당시 로마 제국도 오늘날과 전혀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And ultimately, if anything, it was part of what drew down the empire.
물론 결국에는 그로 인해 제국이 무너진 셈이었지만 말입니다. 실제로 로마에서는 연중 백칠십 일간 시합이 열렸는데 그건 곧 백칠십 일간의 휴일을 뜻했죠.
Eventually in Rome, you had a hundred seventy days of games. That's really a hundred seventy holidays. That's half the year.
일 년의 반을 쉰 겁니다.
Figure that.
기원전 삼십일 년에 시작된 팍스 로마나는 로마를 평화와 질서로 이끈 다섯 황제들의 시기를 가리킨다. 이 이백 년 세월 동안 위대한 로마 제국에는 번영과 평화가 넘쳐났다. 서기 이 세기 무렵까지도 영토 확장을 위한 전쟁은 계속돼 동쪽으로 메소포타미아와 시리아, 아라비아가 새로이 편입되었다. 이제 제국의 영토는 그 폭만 사천팔백 킬로미터에 달하고 있었다. 금과 은의 유입은 여전했고 인구 또한 계속 늘어났다. 사람들의 수명은 길어졌고 땅에서는 충분한 곡식이 자라났다. 로마의 번영은 영원히 계속될 듯 보였다.